플로베르도 워낙에 큰 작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보바리 부인이 세계문학, 특히 소설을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좋거나 싫거나 이제 넘어야 하는 산. 그리고 사르트르가 남긴 유명한 말 있잖아요. <laughs> 유명한 말인데 까먹어버렸어요. <laughs> 플로베르도 싫고 뭐도 싫은데 보바리 부인은 되게 위대한 소설이다. 다시 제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마담 보바리를 좋아하지 않는다. 플로베르도 좋아하지 않는다. 하지만 마담 보바리는 대단한 책이라고 생각한다. 또 좀 건너뛰고, 그렇다. 내가 가혹하지 않을 이유가 무엇이겠는가. 걸작들이 존재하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발견할 뿐이다. 나라고 어쩌겠는가. 그는 내 마음에 들지도 않고 우스꽝스럽지만 그러나 마담 보바리를 썼다. 내 관심을 끈 것은 뚱뚱하고 키가 큰 그 둔한 인간과 그의 그 걸작, 그러니까 보바리 부인이죠, 사이의 대조였다. 그 다음에 요런 말도 했네요. 보편자에 대한 발자크 이후의 새로운 이해 방식. 그래서 마담 보바리가 사람을 더 잘 만났더라면 행복했을 것이라는 주장이 나온다. 그러나 플로베르에게 그녀가 사람을 더 잘 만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욕망의 본질 자체가 바로 불만족의 상태로 남게 된다는 데 있기 때문이다. 요 이야기가 사르트르의 집안의 백치, 집안의 천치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그거의 번역이 아니라 <laughs> 요약본이고요. 네. 이제 요약을 좀 하시면서 군데군데 번역이 없지는 않아요. 않았던 것 같은데, 네. 요약본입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르트르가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정말로 그 생김을 보면은 이 누구야? 플로베르가 이게 무슨 도렌가 하는 사람이 그린 초상화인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는 유명한 초상화, 이 불독 초상화. 근데 이거 이미 중년 돼가지고 막 머리도 벗겨지고 몸도 막 다 퍼질러졌을 때, 퍼졌을 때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런 거지. 젊은 날에 그 누구야 플로베르를 보면은 이제 이런 느낌은 아니죠. 샤프하고 그 다음에 그 최근에 그런 대조를 가장 놀랍게 느낀 감독이 있는데 스탠리 큐브릭이란 영화 감독 여러분도 아실 텐데 우리가 아는 큐브릭은 항상 또 머리가 벗겨진 이렇게 하고 있는 그 감독인데 젊었을 때 사진을 보니까 진짜 똘끼 충만한 천재로 보이더만 되게 명민하고 장난기도 되게 있어 보이고 근데 그건 다른 종류의 얼굴인 거지. 그러니까 20대에 <laughs> 예를 들자면 뭐 플로베르와 3, 40대 플로베르, 나중에 이제 50대, 60까지 이제 못 간 거죠. 그 50대 플로베르는 다른 종류의 플로베르인 거예요.
다 달라지니까. 그렇고 그 이제 사르트르가 그런 찬사를 이제 보내, 사르트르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찬사를 이제 보냈는데 국내에서도 저 선배입니다. 뭐 다 아시는 분 아실 텐데 이제 요런 세계문학 쪽 책을 많이 썼는데 여기서도 이제 맨 처음에 언급하는 것이 보바리 부인이더라고요. 그래서 내 욕망은 정말로 내 것인가, 마담 보바리를 읽어버렸다는 것에 대해서, 책 읽는 보통 여자의 등장, 권태는 프랑스의 특산물, 책에서 읽은 대로 사랑하다, 몽상가의 파멸과 속물들의 승리, 욕망에 대해 다시 생각하기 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한솥밥을 먹었던 처지다 보니까 대학에서 이제 같이 공부하고 같은 책들을 같이 읽고 그것에 대해서 서로 많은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는 레퍼런스도 되게 비슷하고 <laughs> 네, 하고 싶은 얘기도 이제 비슷하고 그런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한 3, 40쪽 쓰셨거든요. 네. 저 얘기하면서 이제 자근자근 썩도록 하고, 여하튼 이제 누구라도 한 번씩 얘기를 해보고 싶은 책이다. 그게 핵심이고요. 이제 저는 저대로 이 보바리 부인을 그냥 뭐 이래저래 우리가 읽을 수 있는데요. 이제 좀 하나의 학적인 성취를 내기 위해서 안나 까레니나하고 이제 비교를 해본 거죠. 왜냐하면 이제 러시아 문학이 전공이니까. 근데 이것도 원래는 보바리에다가 안나 까레니나를 붙이려고 한 게 아니라 레스코프의 레이디 맥베스를 붙였어요. 근데 여기 요 책에 보니까 그 레이디 맥베스를 가뜩이나 언급을 해놨던데 이게 충분히 가능한 키워드가 권태입니다. 권태. 근데 누구의 권태냐면 이게 되게 중요한데 여자의 권태예요. 네가 주제에 어디 감히 권태를 이럴 수 있는 이제 시대였기 때문에 이게 유의미한 거예요. 요즘 우리가 여성 주인공을 내세워서 아, 따분해 권태로워 뭐나 해볼까, 이거는 전혀 사건이 되지 않는 거예요. 여기 뭐 딴 요소가 들어가야 돼요. 어떤 요소가 들어갈까? 예를 들자면 아 따분해. 근데 여하고 남이 사귀는 게 아니라 여여가 사귄다든지 최은영인가요? 이제 그런 식으로 요즘 퀴어 서사 여여 남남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 뭔가 다른 식의 이제 스토리가 필요한 거고, 불륜은 이미 뭐도 아니에요. 간통죄도 없는데 그냥 이혼해. 위자료가 문제인 거지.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진짜 뭐 법정 소설로 가거나 그런 거고요. 여기 이제 그 19세기 소설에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불륜의 주체가 여성인 거고요. 이 여주들이 생존형 바람이 아니에요, 지금. 아니면 뭐야, 억지로 뭐 당해가지고 어떻게 엮여진다든가 그것도 아니고 얘네들이 따분해서 권태로워서 그 다음에 그 욕망과 욕구의 차이인데 아까 그 사르트르의 그 말 있잖아요. 욕망이라는 건 본질적으로 이게 만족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욕구하고 욕망의 차이다. 여기 아주 사적인 독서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내가 목이 말라가지고 뭐 물을 한 잔 마시면 이거는 욕구죠. 목이 말라서 물 먹으니까. 근데 이제 다른 식의 음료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커피라든가 뭐 오렌지 주스라든가 술이라든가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건 욕망의 차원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름에 더우니까 우리가 시원한 옷을 입고 뭐 겨울에 추우니까 뭐 따뜻한 옷을 입고 이러면 이제 이건 욕구예요. 근데 여기에 패션 개념이 들어가면 이건 욕망이 되는 거예요. 어? 겨울에 옷 두세 개만 있으면 추위를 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패션 개념이 들어가면 무슨 뭐 알파카 코트도 있어야 되고 캐시미어 코트도 있어야 되고 무슨 오리털 잠바도 있어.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되는 거. 옷장이 미어 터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식인데 이 보바리 부인도 그렇고 레스코프의 레이디 맥베스도 그렇고 결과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욕망이고 그들에게 욕망을 불러오는 건 권태라는 거예요. 근데 이 19세기의 사회에서 여자가 어찌 감히 욕망을 인데 이 도발적인 물음이 여하튼 가능하려면 일단은 먹고 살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먹고 산다는 것도 아주 잘 먹고 살아도 안 되고 아주 못 먹고 살아도 안 돼요. 중치로 먹고 살아야 돼요. 그게 부르주아 계급의 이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본주의, 돈, 부르주아 이제 그런 문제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레이디 맥베스하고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했는데 그 레이디 맥베스, 므첸스크 현의 맥베스 부인입니다. 원래 제목은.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게 완전히 좀 잘 안 됐어요. 왜냐하면 보바리 부인은 작품이 덩치가 이만한데 맥베스 부인은 되게 조그만 소설이거든요. 그리고 읽어볼수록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비교가 가능할 줄 알았는데 읽어보면 볼수록 규모가 너무 빠져요. 그 다음에 이제 작가의 대가성이라고 해야 되나? 이 플로베르가 되게 대가인 거에 비해서 레스코프는 확실히 산문 작가로서 그만큼 미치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논문을 수정을 재심을 받았는데 한 번 그렇게 받았으면은 심사자를 욕할 수 있지만 두 번 받으면은 뭐야? 내 잘못인 거지. 그래서 이제 갈아엎고 안나 까레니나를 이제 갖다 붙여가지고 한번 이제 써봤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미 이제 전범, 즉 problematica, 그러니까 문제 설정 자체가 이미 고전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만큼 이제 레퍼런스도 많고 어쩌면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써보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결과적으로 이제 돌고 돌아서 이제 그렇게 이제 갑니다. 그러면은 플로베르의 보바리 부인하고 톨스토이의 안나 까레니나를 같이 읽는데 일종의 틀, 개념 틀은 이제 뭘로 할 수 있을까? 그거를 또다시 <laughs> 루카치에서 이제 가지고 오는, 루카치가 없으면 이제 우리는 네. 자, 그래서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이게 루카치의 첫 평론집인가 그렇거든요. 영혼과 형식. 근데 이게 번역이 나와가지고 제가 샀는데 홍성광 선생님이 번역을 하셨고요. 이분도 이제 그 부덴브로크가의 사람들 토마스 만의 아마 마이산도 번역하셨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굵직한 독일 문학들, 쇼펜하우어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이런 것도 번역을 하셨는데 이 루카치의 영혼과 형식이 새로 번역되어 나온 것도 굉장히 놀랍고 연암서가인데 문제는 너가 혼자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혼자가 아니에요. <laughs> 판매 부수가 생각보다 되게 높아서 놀랐는데 이제 제가 참고한 책은 이게 아니라 당연히 소설의 이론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루카치가 그 소설사를 이제 이렇게 쭉 흐른 거잖아요. 소설사를 쭉 흐른데 여기서 그 환멸의 낭만주의라는 이제 개념을 가지고 옵니다. 근데 이 환멸의 낭만주의는 루카치가 다른 논문에서 말하는, 제가 독일어를 잘 모르니까 영어로 읽었는데 부르주아 리얼리즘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으나 이름 자체를 보면 환멸의 낭만주의가 훨씬 더 이쁘고, 다른 한편으로 이 환멸의 낭만주의라는 거는 부르주아 계급 하고 뗄래야 뗄 수 없다라는 거가 있고요. 네, 말을 지금 하다 보니까 말이 되게 잘 엮이네요. 그래서 이게 환멸하고 이 부르주아 계급이 되게 엮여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르주아 계급의 토대는 돈인데, 이 돈은 물론 자본주의고요. 이 자본주의는 문학의 사조로 얘기를 하자면 당연히 리얼리즘입니다. 그래서 환멸의 낭만주의와 이 리얼리즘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거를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에서 이제 시작을 하고, 저기가 루카치가 그 다음에 이제 이 플로베르의 마담 보바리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톨스토이 소설을 이야기를 하는데, 중간에 그 러시아 소설 중에서는 오블로모프를 얘기를 합니다. 그것도 되게 뜻밖이긴 한데요. 아무튼 이제 그런데요. 그 루카치가 좋아하는 소설은 플로베르의 경우에는 감정교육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이유로. 아마 플로베르 자체를 되게 좋아한 것 같고, 저는 플로베르가 싫어요. 일단 뭐 못생기고 막 등등등 너무 이렇게 막 그 여혐 이런 건 거 요즘 치면, 근데 여혐뿐만 아니라 저 사람은 여혐에 남혐에 인간 혐오? 그런 게 느껴져요. 그거를 지금 얘기를 쭉 할 거예요. 작품을 읽으면서. 그게 톨스토이하고 되게 큰 차이거든요. 톨스토이는 다 예뻐해요. 그래도 안나 까레니나도 예뻐하고 레빈도 예뻐하고 자기 자신도 예뻐하고 자기 마누라도 예뻐하고 애들도 예뻐해요. 근데 이제 플로베르는 다 싫어했던 것 같아요. 결혼 안 한 것도 이해가 되고 결혼을 했어도 자기 자식도 싫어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소설을 읽으면. 아무튼 그 플로베르를 좋아했던 것 같고 루카치가. 그래서 저 감정교육을 되게 많이 분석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톨스토이의 경우에는 루카치가 좋아한 소설이 안나 까레니나보다는 전평입니다. 그런 웅장한 서사시. 왜냐하면 이제 이게 그 호메로스의 서사시 이후에 그 하늘에 별이 있고 그 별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가야 하는 길의 지도를 읽을 수 있었던 그 아름다운 시대의 멸망 이후 에 보여주는 또 다른 서사시로 전평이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쟁과 평화를 더 좋아하는 거는 그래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전체적인 이론을 갖고 와서 플로베르의 경우에는 보바리 부인, 그 다음에 이제 톨스토이의 경우에는 안나 까레니나 이렇게 갖고 와서 읽어도 큰 무리는 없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 이 환멸의 낭만주의라는 개념을 가지고서 플로베르 이후에 톨스토이를 이제 어떤 소설의 완성자로 보는 거는 분명히 이제 존경의 표현일 거예요. 이 루카치 입장에서는. 근데 읽어보면은 톨스토이의 경우에는 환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환멸의 낭만주의 혹은 이 부르주아 리얼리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오는 삶의 무게예요. 깊이.
그래서 제가 이 플로베르는 되게 혐오의 정서가 강한데 권태나 이런 거, 톨스토이는 권태로울 시간이 없다. 일한다 바빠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러시아의 그 농부잖아요. русский мужик. 그러니까 이 프랑스 그 보귀에라는 이제 1세대 프랑스 출신의 러시아 문학 연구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도스토옙스키 보고서 느낀 게 딱 그거예요. 저건 정말 러시아의 전형적인 그냥 농부 느낌인 거예요. 근데 톨스토이는 더하거든요. 그 느낌에 있어서. 얘네들은 그 프랑스식의 ennui 라는 그 고급 정서제 권태, 저기 보들레르 시에 보면 되게 많이 나오는 이제 단어인데 그런 식의 권태, 나태에 이렇게 빠져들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환멸의 낭만주의가 플로베르에게서는 이런 냉소와 환멸과 뭐 뭐 뭐 뭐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반해서 톨스토이에게서는 이게 결국에 이제 생활의 찬미로, 일상의 찬미로 간다라는 건데 요 후자 부분은 여러분들이 제가 그 찍어놓은 동영상을 보시면 돼요. 안나 까레니나도 있고 전쟁과 평화도 있으니까 그거를 보면 이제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이고 저도 이제 강의 커리큘럼과 또 연동해서 톨스토이보다는 이제 뭐 얘기를 할 거냐면은 플로베르의 보바리 부인 이제 얘기를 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찍겠습니다.